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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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. 잡아보세요. 발가락에 연우 열쇠고리가 걸렸습니다. 도전, 도전. 아치치치치치. 도전. 도전. 왜냐 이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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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줄까 이거 줄까 언리 오이. 오이치 오잉 오이. 오잉 Tá <tosse> bom, um. 연희야, 발꼬락에 열쇠고리가 안 잡혀? 응. 응, 응, 응. 엄마 도와줄까요? 엄마 도와줄까? 아, 어딨어? 짜잔, 짜잔, 짜잔. 짜잔. 옳지. 呃，七。Uh,